안녕하세요. 카르다노 스테이크 풀 운영자 디노입니다. 한국에서는 ICO 기회가 제공되지 않았던 월드모바일 토큰의 staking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월드모바일은 아프리카에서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는 곳들에 인프라를 설치하여 네트워크를 제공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두바이에서 열린 글로벌 DeFi Investment Summit에서 레브토가 lead supporter로서 후원 및 참석하여 레브토 프로젝트에 대해 소개하였습니다. 최근 카르다노의 NFT 생태계는 독자적인 판매뿐만 아니라 서로 간에 콜라보하여 작품을 내놓는 트렌드가 진행 중입니다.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의 순위와 각 업체별로 지원하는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나타낸 테이블 정보입니다. 에버스테이크가 1위이며 이미지에는 보이지 않지만 카르다노 에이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멜드 DApp사가 제공하는 멜드 1357 stake pool을 통해 ISPO를 진행 중이신 분들이 계시다면 해당 풀들은 과포화로 인해 토큰을 덜 받을 수 있게 된 상황으로 새롭게 생성된 멜드X로 stake pool 위임을 변경하시라는 트윗입니다. ISPO는 Initial Stake Pool Offering으로 에이다의 보상 대신 주관사의 토큰을 공급해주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최초의 카르다노 NFT 프로젝트인 스페이스버즈가 smart contract를 자체 지원하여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찰스는 2주 동안의 휴식을 마치고 아프리카에서 카르다노를 기반으로 진행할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을 준비 중인 각 스타트업들을 직접 확인해보고 투자를 결정하기 위해 아프리카 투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카르다노 기반의 cloud storage를 제공할 아이아곤이 오슬로에서 개최된 데이터 센터 포럼에 spot 및 제품 설명을 진행하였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와 차별화되는 점이 있냐는 질문에 그들과 경쟁하는 것이 아닌 완벽한 보안이 보장될 수 있는 블록체인 기술이 융합된 cloud storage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답한 것이 흥미로웠습니다. 바이낸스에서의 에이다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정 거래소에 국한되지 않고 여러 거래소에 탈중앙화되어 되도록이면 사용자 개인 지갑에 의해서 에이다가 holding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다이달로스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보유해야 하는 full 카피본 분산 원장 지갑입니다. 알론조 하드포크 이후 고겐 시대에 들어서면서 해당 지갑의 최소 메모리 스펙이 9GB로 상향되었는데요. 이에 따라 지갑을 설치할 PC나 노트북 device의 스펙은 16GB 이상은 되어야 쾌적한 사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토로 거래소에서 이탈리아 암호화폐 투자가들의 포트폴리오에서 카르다노 에이다의 비중이 20% 증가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미국의 합법적인 온라인 스포츠 베팅 수단으로 에이다가 추가되었습니다. NBA, 메이저리그, UFC 등 다양한 영역에서 에이다의 지속적인 활용과 거래 발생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 기반의 DEX 주관사인 카르닥스가 900만 달러의 ICO 모금을 마쳤으며 최고의 핫스케일 컨설팅 업체 중 하나로 손꼽히는 웰타입드와 협업하여 금년 하반기 내로 탈중앙화 거래소 DEX의 구현을 마칠 것을 예고하였습니다. 카르다노 생태계의 변천사 모습이 카르다노 레딧에서 공유되었습니다. 최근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르다노 레딧 구독자 수가 63만 명을 돌파하였습니다. 해외 카르다니안들은 주로 레딧을 통해서 뉴스를 서로 공유하고 의견을 나누는 편입니다. 매주 카르다노 블록체인에 대한 원활한 개발을 위해 SDK를 배포 중인 블록프로스트는 이번 주는 코틀린과 엘릭서 언어에 대한 SDK를 추가 배포하였습니다. 여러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의 암호화폐를 담보로 스테이블코인 DUSD를 발행하여 탈중앙화된 거래소 DEX를 운영하여 상호 블록체인 간 유동성을 공유할 수 있는 스테이블코인 허브 프로젝트 아르다나는 암호화폐 담보대출 DeFi인 리퀴드 파이낸스와도 파트너십을 발표하였습니다. 지난 9월 28일부터 권장되었던 카르다노 노드 1.31.1로의 업데이트 작업이 순조롭지 않은 상황입니다. 알론조 하드포크 때는 기민한 업데이트가 되었던 과는 대조적인 상황입니다. 스페이스버즈에서 가장 희귀한 디노 캐릭터는 최초로 100만 달러 이상의 가치인 51만 에이다에 팔리며 역대급 기록을 달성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 미디어지에서도 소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찰스가 AMA 세션을 진행할 때마다 자주 받고 있는 질문 중 하나는 에이다는 언제 소각하느냐입니다. 이에 대해 한때 찰스는 우스갯소리로 에이다를 소각하는 챌린지를 진행해서 솔루션이 완료가 된다면 소각을 원하는 희망자를 받도록 하겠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를 직접 구현한 아이아곤은 지갑에 에이다를 고립시키거나 smart contract를 활용하여 소각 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였습니다. 카르다노 에이다는 450억 개의 발행 이후 추가로 발행되거나 소각되지 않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 카르다노 기반의 NFT 발행량이 100만 개를 돌파하였습니다. 카르다노 노드 1.31.1의 업데이트를 반영하는 다이달로스 지갑의 플라이트 버전 4.4.0이 출시되었습니다. 주 업데이트 내용으로는 카르다노 에이다의 native 토큰들의 즐겨찾기 등록 기능이 추가되었기에 NFT나 native 토큰을 많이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지갑 내의 토큰 식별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플라이트 버전은 mainnet 버전으로 출시되기 전에 이용 가능한 최신 기능을 먼저 탑재한 버전의 지갑으로 실제 mainnet 환경의 에이다를 비롯한 native 토큰들의 자산을 이동시킬 수 있으므로 테스트 버전의 지갑으로 생각하시면 곤란하고 mainnet 지갑과 마찬가지로 신경 써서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코티가 정식으로 발행할 카르다노 스테이블 코인 제드는 오캠 파이낸스의 DEX 솔루션 오캠X에서도 지원될 예정입니다. 아프리카 부동산 산업을 부흥시키기 위한 인포워 프로젝트의 초기 투자 기금 확보를 위해 진행된 기념 NFT가 완판되었습니다. 해당 NFT를 지닌 채 인포워가 지정한 스테이크 풀에 에이다를 위임하시게 되면 최소 1.5배, 최대 2배의 토큰을 더욱 부여받는 ISPO상의 메리트가 생깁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의 시총을 보여주는 이미지입니다. 카르다노 블록체인은 UTXO 회계 모델을 사용하는 여타 프로젝트들과 협업하는 UTXO Alliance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해당 멤버에 코모도 블록체인이 추가가 되어 함께 상호 운용성을 확보해가며 미래 로드맵을 도모하게 됩니다. 멤버로는 카르다노, 에르고, 너버스, 토플 등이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개발사 IOHK가 에이다 핸들에 대해 소개하는 트윗을 게시하였습니다. 에이다 핸들은 복잡한 지갑 주소 체계를 고유한 닉네임을 부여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솔루션으로 카르다노 펀드가 투자하는 썬데스왑과도 파트너십을 금주에 발표했는데요. 많은 곳에 활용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금주의 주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